특히 이제 지금 이 사건이 모티브로 삼고 있는 김학의 사건.
아니, 현실이 너무 또 영화 같으니까요.
살짝 드러냈는데도 아주 전율하잖아.
영화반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장이 살아있다. 이거 방송이 나갈 때쯤에는 웨이브에 아마 올라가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이게 웨이브 오리지널 최초 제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사히 여기로 데려온 거밖에 없다니까요.
어디 아픈 데는 없으세요? 검사님?
딱 일주일만 빌립시다.
살해됐다고 보세요?
예?
강승준 검사님, 우리 상대가 누군진 알죠? 주가 조작, 세금 탈루로 모은 돈의 규모는 최소 오백억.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지, 그림이. 나쁜 놈 잡는데 합법 불법이 어디 있습니까? 신사답게요. 젠틀하게 갈 수 있잖아요.
영화의 시작은 이렇거든요.
그렇죠.
흥신소 일을 하는 주지훈에게 의뢰가 들어옵니다.
한 여자가
네, 나의 구남친이 내 개를 가져갔다. X, 나의 X가. 그러니까 네가 가서 대신 나 강아지 찾으러 갈 건데 같이 좀 가달라.
어, 찾아달라가 아니라 같이 가달라.
같이 가달라.
네.
거의 뭐 강원도나 경기도 외곽쯤 되는 듯한 느낌의 별장으로 야밤에 둘이서 어, 강원도 원주 그 정도 느낌이 강하게 와요.
나는 남양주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그렇죠.
이 차를 끌고 둘이 야밤에 갔어. 가서 여자가 한 열 시까지 안 오면 네가 와, 네가 와.
나 찾으러 와. 아, 그렇죠.
열 시가 넘었는데 안 와. 주지훈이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들어가는 순간 얻어 맞고 여자는 사라지고 기절하고
기절하고, 기절하고. 아니, 깨놨더니 이제 칼이 있고, 여자, 여자 운동화도 떨어져 있고.
칼이 있고 그리고 그 강아지가 나의 얼굴을 핥고 있고 그래서 나는 뭔가 어?
그 강아지의 종류는
다리 짧은 애. 그 뭐죠? 갑자기
영화에서 가장 많이 쓰는 강아지 종류예요.
어.
잭, 잭 러셀 테리어라고.
아.
요 강아지는 이제 강아지 종 중에 한국 사람의 언어를 스물일곱 가지 이해하는 가장 똑똑한.
어, 똑똑하네. 이 영화에 연기 구멍이 없는데 걔도 연기를 잘합니다.
그렇지. 그렇죠. 잘하지.
어, 열일해요.
근데 후반에 좀 안 나와.
맞아요. 아쉬워요. <laughs>
어쨌든 다 그 몽따주잖아요. 딱 깨놨더니 식칼, 몽따주, 여자 운동화 몽따주. 그렇죠? 그리고 갑자기 누가 총을 들이대고 잡혀가지.
어, 잡혀가. 이게 무슨 일이지?
검사래 또 지가.
네.
너를 잡았다. 너 살인자다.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살인 용의자로 몰릴 판인데, 응? 교통사고가 나.
네.
응? 병원에서 깨니까 자기가 검사가 되었어.
내가 검사야? 내가 한 일주일 동안 검사 역, 어? 인척할 수 있는 거야?
이게 그 앞단의 모티브가 됐던 여러 가지 설정들을 어떻게 설득시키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에요.
맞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영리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나는 흥신소 직원이지만 영화의 중반부까지 검사인 척하는 행세로 이 사건들을 해결하거든요.
해야 돼요. 시간은 일주일밖에 없어.
네, 내가 여자애도 찾고 누명도 벗고 나쁜 놈도 다 때려잡겠다.
그렇죠. 나쁜 놈 때려잡자는 것은 처음에 목적이 아니었던 것 같아.
네.
영화는 그렇게 시작하죠. 난 일단 누명을 벗어야 되고, 이제 이 여자도 찾아야 돼. 요거죠, 요거. 요건데 이제 점점 휘말려 들어가는 듯한.
어, 여기에 이제 뭐 성범죄 들어가고, 뭐 접대 들어가고, 비리 들어가고.
검사, 검사 내부의 문제가 또 드러나고, 시작이 취조실 또 장면이에요. 검사인 게 뽀록이 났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여자 검사한테 취조를 당하는 장면이 있고 플래시백이 되죠. 장면을 플래시백에 플래시백에 몇 가지 겹쳐놓죠. 그러니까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독과 작가가, 시나리오 작가가 장면 구축을, 디자인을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전체를 해놓고 이걸 이렇게 바꿔놓은 거죠. 잘못 바꿔놓으면 자기도 헷갈리거든요.
<laughs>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영리한 영화였다. 탐정의 캐릭터를 좀 경쾌하고 발랄하게 만들어서 어, 젊은 관객들에게 호소하는 그런 팬시한 드라마나 팬시한 영화구나라고 생각하고 신중하게 봤는데 중반부터 이게 좀 침투해 들어온 게 있어.
음.
사회적 아젠다를 가지고. 그래서 어, 이게 그 사건이야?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중반부터는 제가 약간 자세를 바로잡고 봤어요.
음. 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끌고 가면 또 너무 정면인데? 라고 생각했는데 또 뒤를 또 뒤집더라고요. 그래서 영화가 비교적 영리하게 플롯을 짜고 전체적인 서사 구조를 짰다. 제일 좋았던 것은 사실 캐릭터죠.
어, 사실 여기 캐릭터 다 살아있습니다. 버릴 캐릭터가 없고 연기에도 구멍이 사실 없어요.
네. 네. 어, 젠틀맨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현대 한 십 년 안팎으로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못 건드리고 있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많죠.
특히 이제 지금 이 사건이 모티브로 삼고 있는, 이건 얘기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요.
김학의 사건. 이거는 왜냐하면 아직 법정 공방 중이잖아요. 자칫하면 명예훼손에, 자칫하면 뭐 상영 중지 가처분 신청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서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데 이거 잘 다뤘어요. 살짝 살짝 피해가면서. 뭐 감독은 그럴 거야. 나 그런 거 다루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laughs>
그냥 일반적인 비리 사건을 다뤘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저희가 볼 때 중반 이후부터 명백히 김학의 사건이죠. 그리고 박성웅이 만든 별장.
음.
명백히 그 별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뭐 대한민국에서 좀 암울한 뭐 사회적인 문제들을 영화에서도 많이 다뤘지만 보통 이제 뭐 금융 사기나 뭐 이런 고위 관계층들 뭐 이런 얘기는 많이 다뤘지만 사실 뭐 성접대 이런 키워드를 담은 영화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성접대에 대한 그 구체적인 묘사는 또 안 나와요. 그것도 그것도 살짝 피해갔어요.
네.
어, 재미있는 부분은 권도훈이라는 박성웅이 맡은 그 빌런, 악당이 왜 사실은 다른 비리도 많은데 중앙지검장에 줄을 댔을까? 이런 부분에 사실은 암시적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 사회가 지금 어떤 권력형의 뭔가 어떤 기대는 그런 사회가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측면이고, 중앙지검장을 너무 내세우지 않으면서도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네. 네. 이건 저만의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많이 등장은 안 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가끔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으로 등장하는 그 인물.
그렇죠. 그분,
근데 비주얼이 좀 흡사해요, 또.
네. 그런 것들도 아마 그분이 연기, 연극배우 출신인 것 같은데, 여기서 그 중앙지검장 역할을 맡았던 분, 네, 어묵 장사 아저씨만큼 없다.
음, 거의 대사는 없거든요. 어, 없죠, 없죠, 없죠.
<laughs> 근데 굉장히 중요한 범법자들이 그 권력의 줄을 댔을까를 생각하게 만드는 대목이죠. 근데 너무 이쪽만 생각하면 영화가 재미없어. 사건들을 배치시키고 배열하고 그걸 구성하고 뒤집고 막 이랬죠.
음.
전체적인 디자인을 잘한 거예요. 감독이 제가 봤을 때는.
네.
디자인을 다 완벽하게 서사구조를 편년체적으로 해놓고 그걸 거꾸로 막 배치를 한 거죠. 그래서 반전을 주고요. 아, 오티티에서 나오는 그 유럽 작품 중에 뭐 우먼 우먼 오브 더 데드, 이것도 복수극이야. 요새 복수극이 많아요.
음.
자경단 영화 이런 게 많아요. 옛날에 그 원조를 따지면 그 이름도 유명한 찰스 브론슨, 데드 위시 이런 작품이 사실 자경단 복수극이잖아요.
어. 어.
왜냐하면 공권력을 기대할 수 없는 사회, 그런 정의를 기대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 이런 사회에서 흔히 나오는 개인의 뭔가의 정의감 넘치는 뭔가의 어떤 응징의 어떤 드라마, 이런 것들이
음.
이해하신 거 있어.
인기를 모을 수 있고 또 사람들에게 뭔가 시원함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주지훈이, 이 탐정이 한방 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아니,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또 약간 슬프긴, 슬픈데요. 결국은 공권력이 못하니까 흥신소, 주지훈이 해냈다.
현실과 너무 붙어있는 그런 다큐적 모멘텀일 수도 있어요.
아, 너무 현실의 연장선 같은 느낌이다.
사람들이 매일 듣는 얘기가 검사잖아. 검사도 이제 한국 사람들이 워낙 똑똑해져서 검사의 직급도 다 알아, 이제. 총장이 뭐 지검장, 뭐 서울지검 다 알아. 높낮이도 알고 법무부 장관과 관계도 알고.
아, 그렇죠.
뉴스만 틀면 나오니까.
그러니까, 아, 검사, 검찰, 뭐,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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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긋지긋한데 영화에서 그놈의 검을 또 들어야 되냐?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게다가 또 중앙지검장.
아,
중앙지검장 하셨잖아요, 그분이. 그쵸?
그렇죠.
내 기억에는 하셨을걸?
그렇죠.
그렇다고 또 그분과 연결시키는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실제 사건의 인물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김학의라는 인물이 있고, 법무부 차관을 했었죠. 그 사건이 아마 십 년쯤 지났으니까 내가 봤을 땐 영화가 슬슬 건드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음,
별장 성접대 얼마나 영화적이에요.
음.
세상에 개명천지 이런 사회에서 별장에서 성접대를 하는 일이 벌어지다니.
아니, 현실이 너무 또 영화 같으니까요.
그리고 그때 얼굴도 사진 나오지 않았어요? 뉴스에 나왔잖아요.
아, 아, 다 알죠.
근데 검찰이 사람과 동일한 인물인지 뭐 증명할 수 없다 이렇게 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 했잖아. 걔도 안 웃어. 그건 진짜.
그냥 뭐 나쁜 일 다 한 다음에 나, 나 아닌데? 그건 아닌데?
아니 내가 젊었을 때 찍은 사진을 내가 저 공항에서 비행기 탈 때 그것도 나랑 똑같다 그러는데 거기 보는 보안 담당들은 다 똑같이 보잖아요. 근데 그 사진은 검찰에서의 발표는 같은 인물인지 증명할 수 없다 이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에 그게 남아있어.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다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다루되 어떻게 다룰 것인가를 생각했을 것이고, 아마 영화를 기획할 때 투자자와 제작자와 감독과 뭐 작가가 둘러앉아서 굉장히 많은 논의를 했을 거예요.
음.
너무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말자. 법, 법적으로, 법리적으로 위험하다. 이런 측면도 있었고, 너무 그러면 재미없다. 애들이 싫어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그 밸런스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를 놓고 기획 단계에서 많은 논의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웨이브가 개입했을 것이다.
음.
너무 진실을 드러내면 웨이브 면허 취소된다. 이런 거.
아, 그렇죠.
<laughs> 이런, 이런 얘기까지 있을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래서 살짝 드러냈는데도 아주 전율하잖아요. 저는 영화 보면서 야, 진짜 이천십삼 년에 벌어진 일이었는데, 물론 그 전에, 사건은 그 전에 있었고, 드러난 게 이천십삼 년이잖아요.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자칫 사라지고 있는데 그걸 영화로 다시 보니까 다시 소름이 돋으면서 저 나쁜 놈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솔직히 이게 뭐 연관 검색어로라도 좀 뜰 줄 알았거든요.
아, 안 뜨죠.
안 떠요. 게시물도 없더라고요.
근데 헌트 때도 이게 아웅산을 전혀 드러내지 않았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불만을 얘기했었거든요.
음.
그 제작자한테. 왜 나한테 이 영화가 아웅산 얘기하고 얘기를 안 했느냐. 당신한테 얘기하면 당신이 나팔을 불고 다 소문을 낼 거니까 그럼 영화 망한다.
아!
그래서, 그래서 특히 당신한테 얘기를 안 했다. 그래서
아! 어, 외부한테 나중에 혼나시는 거 아니에요?
왜, 아, 이거 김, 김학의, 아, 이건 얘기해야 돼.
네. 아, 그런 거예요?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좀 더 근사하게 살다 갈 수는 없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에 그쪽 일행이 와 있는데 좀 데려가야 할 것 같아요.
공정한 수사. 나도 그러길 바래요, 진짜로. 어때?
그리고 무엇, 무엇보다도 주지훈이라는 그 배우를 가지고 캐릭터를 만들 때 한국 탐정 영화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그런 캐릭터를 잘 만들어냈어요.
사실 정확히 꼬집자면 탐정도 아닙니다. 그냥 흥신소.
네, 그렇죠.
흥신소의 뭐 직원이랄까? 그거 혼자 프리랜서 흥신소.
대표죠, 대표. 네, 대표이자 직원이자, 네, 혼자 다 하는.
네. 그렇죠.
사는 집은 모텔이죠.
모텔.
네, 모텔에 살고. 네. 아, 친구는 그 모텔 앞에 있는 포장마차, 어, 어묵 포장마차.
아, 어묵. 네, 이 영화를 보면 그렇게 어묵이 먹고 싶어집니다.
그분은 대사가 없어.
어, 그럼 약간 말을 못 하시는 그런 역할로 나와서.
나중에 보니까 그분이 원래 말을 못 하시는 분이 아니라 화 때문에 무슨 일을 당했잖아요.
어.
그래서 정서적으로 이제 말을 안 하거나 말을 못 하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영화를 보실 때 좀 주목하실 것이 그 오프닝 지나서 그 앞부분에 이른바 퍼스트 시퀀스에 인물들을 다 등장시키거든요.
네. 음.
그 인물들이 사실은 굉장히 나중에 뒤에 가서 중요한 역할을 하거나 중요한 뭔가의 모멘텀이 있거나 이런 거죠.
어, 맞습니다. 이 어묵 주인도 하나 합니다.
왜냐하면 어, 주지훈 이 탐정이 흥신소 대표가 왜 이 일을 하게 됐느냐의 단초를 제공하는 역할이기도 하죠.
네. 네. 어.
그거 스포일러인가?
어, 약간 스포.
그, 아, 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약간 약스포, 약스포.
네, 그런 거죠.
네, 네, 네.
주지훈이란 캐릭터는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 일본 만화 중에 시티헌터 있잖아요.
어, 제목만 압니다.
네, 시티헌터의 그 주인공.
어.
그게 우스꽝스럽고. 근데 또 막상 또 현장에서 일이 벌어지면 또 잘해.
어.
잘 싸워. 막 날렵해. 근데 평상시에는 바보 같고
음.
질질 흘리고 다니고 이런, 이런, 이런 캐릭터잖아요.
음.
주지훈이 사실 모텔에서 일하면, 모텔에서 자고 먹, 먹고 살면서 꼭 그런 면을 보이면서도 모텔 분위기는 굉장히 어두워.
뭐 그렇죠.
모텔, 모텔과 또 그 주변들이 다 다크하잖아요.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필름 누아르의 어떤 전형적인 어떤 아우라를 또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섞어놓은 거죠.
어.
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은 괜찮다.
아, 괜찮다. 아, 왜 지금 입꼬리를 살면서 떨고 계시는데?
그 제가 또 필름 누아르 하면 또 약간 열광하는,
네. 아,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나 카메라 잡히나? 이거 여기 살포시 올리시면 여기 어마어마한 타투를 새기고 계세요.
음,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이거 중요하지, 이거.
예. 이거 오늘 한번 까자.
중요하지.
<laughs>
가끔 말이 짧더라. <laughs> 이거 중요하지, 이거.
이분이 이런 분이에요.
중요하지, 이거.
이거 필립 말로.
필립 말로우. 예.
아, 오늘 영화에 한마디.
이 필립 말로우가 이제 레이먼 챈들러의 주인공, 탐정이죠.
네. 아, 아, 이거 까고 싶어서 그동안 어떻게 참으셨나요?
필립 말로우는 총을 안 갖고 다녀.
어.
총을 안 갖고 다니고 맨날 형사들한테 당하고 범죄자들한테 맞고, 근데 항상 지략과 담대한 용기와 결국은 사건을 해결하죠.
음.
항상 어두운 골목길을 다니며 여자에게 사랑을 받-, 받을 뻔하다가 또 버림받고 스스로 떠나기도 하고, 굉장히 고독하면서도 뭐랄까 철학으로 얘기하면 실존적 인물이죠.
아. 아. 어, 주지훈에게서 약간 필립 말로를 봤다.
그렇죠.
아.
그거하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시티헌터 그 탐정하고 섞어놨어요. 그러니까 어둡고 뭔가 사연이 있는 듯한데 겉으로는 사실은 의도된 가벼움을 갖고 있는 이런 인물들이 사실 현대에서 젊은이들이 조-, 좋아할 수 있는 우상 같은 인물 아닐까요?
음.
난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네.
주지훈이 그런 역할을 또 잘하고 마스크가 어울려요, 사실.
잘하죠. 그렇죠. 그래서 찰떡 같은 캐릭터를 또 해냈다.
그렇죠.
네.
설경구하고 송강호가 할 수는 없잖아요.
아우, 아니죠.
이병헌도 아니잖아.
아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건 딱 주지훈이야.
어, 맞아요.
네, 아주, 어, 신, 신의 한 수의 캐스팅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죠.
찰떡 같은.
네.
어, 이 영화는 일단 재미가 있습니다. 실제 사건을 연관시키는 어떤, 아, 이거는 한국 사회에서 충분히 있을 법한 일이다를 또 많이 긁어줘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성 캐릭터가 또 한 칸 합니다. 아, 네, 여, 예, 네, 극중에서 미친년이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언급이 됩니다.
검사, 검사. 어. 그건 아, 역시 또 나랑 차이가 있구나.
그런 캐릭터. 네?
그 영화에서 제일 약점인데.
왜요 또? 아, 저도 사실 그분의 연기는 좀 제 취향은 아니에요. 살짝 그분이 연기할 때마다 제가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의도적으로 여성 검사를 넣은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조금 드라마하고 섞이지 않는 부분이 있죠.
음.
부분이 좀 약한 부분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검찰 내부와의 연결고리를 찾기 위해서 캐릭터가 하나 필요했고 그걸 여성으로 만든 것은 중요한 것 같아요. 기획적으로 좀 의도된 캐릭터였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영화를 만든 김경원 감독이 비교적 영화 매니아, 영화광, 영화를 무지하게 보는 친구인 거죠. 그리고 그 장르 영화에 대한 어떤 기교가 굉장히 뛰어난 친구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흔히 얘기하는 뭐 필름 누아르, 갱스터, 범죄 스릴러, 미스테리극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섞어놨어요.
음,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섞어놓을 때 사실은 모방은 쉽지만 그것을 다 섞어서 새로운, 새로운 느낌의 작품을 만들기는 쉽지 않은데, 그런 측면에서는 이 감독이 갖고 있는 기량과 재주가 만만치 않다. 그래서 비록 이번엔 실패했지만 다음 작품에서는 또 그 다음 작품에서는 괜찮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뭐 오티티에서 역주행할 수도 있으니까요.
올해 젊은 숨은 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럼요.
다만 기회를 많이 포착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어, 기회를 잡아도 너무 과욕을 부리거나, 이것도 사실 과욕을 부릴 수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나.
그런데 어, 비교적 균형을 잘 잡아갔던 것 같고, 어, 재미와 사회적 메타포와 이런 것도 좀 잘 비벼놨어요.
음, 음.
이게 후반에 그 사회적인 의미를 너무 앞장세웠으면 영화가 좀 무너졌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이제 범죄 드라마의 어떤 그런 장르적 규칙 이런 걸 굉장히 충실하게 또 잘 끌고 갔죠. 제가 좀 나이 먹은 평론가잖아요. 근데 젊은 평론가들 중 일부가 이 영화에 아주 열광했어요.
네. 오, 재밌다.
대단히, 대단히 뛰어난 작가가 나왔다.
실제 사건이 모티브인가? 아.
왜냐하면 장르 영화를 잘 만드는 것도 쉽지 않은데 장르적 규칙을 잘 활용해서 산뜻하고 아주 깔끔하게 포장한 영화가 나왔다고 흥분한 그런 평론가들이 있었죠. 또 이제 젊은 평론가들이 그러니까 내가 또 심드렁하게 그래? 봤었는데 굉장히 영리하게 잘 만들었고요. 또 하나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엄청난 걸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상업영화로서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점은 다 가지고 있는 작품이었다. 다만 역설적으로 대중들한테 약간 익숙하지 않은 코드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탐정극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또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특, 특별한 어떤 그런 케이스들, 이런 것들이 좀 대중들의 입맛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흥행적으로는 좀 코드는 좀 약하지만, 그리고 또 수치는 약하지만 작가의 발견은 됐다. 새로운 젊은 감독이 한 명 나왔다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는 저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게 선공개를 극장에 한 거고 원래 이제 웨이브의 첫 오리지널 작품이었기 때문에 이제 오티티 내에서 얼마나 흥행하는 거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네.
또 국내 오티티니까 베스트 나의 한 장면, 한 씬 이렇게 마무리 좀 해볼까요?
아, 난 이상하게 떠오르는 게 그 박성웅이 자기 스위스 계좌에서 돈이 나가는 거, 이렇게 영 되는 거 시원하더라고.
네. 아,
<laughs> 그거 별거 아닌데 그 장면. 왜 이, 이, 이따위 장면이 생각이 나지?
어, 중요한 장면이죠. 통쾌한 장면이니까.
앞단에 오프닝에 그 주지훈이 모텔에서 옷을 쫙 빼입고 여관 골목길을 나올 때 그 음습하고 어두운 분위기, 이것도 굉장히 잘 찍었어요.
아,
요것이야말로 이제 필름 누아르의 그 다크한 분위기의 전형이죠. 영화를 아는 사람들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저는 깔끔하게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음. 아, 아, 똑똑해.
궁금하신 분은 찾아보라우.
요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 강아지 때문에 나온 얘기인데, 사지 말고 입양하라는 게, 네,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 나오죠.
여기서 끝내야 돼!
네. 아.
아주 오늘 win, you win.
의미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우리 상대가 누군진 알죠? 주가 조작, 세금 탈루로 모은 돈의 규모는 최소 오백억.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지, 그림이. 나쁜 놈 잡는데 합법 불법이 어디 있습니까? 신사답게요. 젠틀하게 갈 수 있잖아요.